할머니 댁에 김장하고 있어요.
뭐?
걱정 끼고.
뭐 하려고? 이제
할머니가 안 불러서 대기하고 있어요.
식당을 따로.
개별 인정받은 좋은 원료 믿을 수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눈 건강엔 루테인 지아잔틴, 눈피로엔 아스타잔틴, 고리원단으로 한 번에 챙기세요. 고리원단 루테인.
유준아, 유준아, 너 저쪽으로 가. 아니면 너 여기 나오잖아, 내 채널에.
아니, 너 찍지 마.
아, 원래 여기 찍고 있었잖아.
더러워.
여기 다 나온다, 여기 진짜.
알아.
네 인성이 발각됐어. 립글로스. 반짝이 있는 거, 없는 거, 있는 거. 여러분, 전 지금 동생이랑 편의점 가고 있는데 지금 눈이 와요. <laughs> 아, 차. 보이시나요, 여러분? 눈. <laughs> 너 나오지 말아줄래?
눈 겁나 많이.
오, 많이 와요. 보이시나요?
나도 유튜브에 댓글 달 수 있거든.
어, 성아야. 아, 그래, 잠깐만. 준하나, 송아가.
혹시 안 좋으면 병원에 괜히 말 만들고 나 그런 거 너무 싫어.
안 좋긴 뭐가 안 좋아? 그런 거 없어. 별거 없어, 나한테는 내가 전화해.
아, 됐어, 진짜 하지 마. 어차피 내일 아침 되면 알게 될 텐데 뭐라 그래. 나 진짜 싫어. 하지 마. 니들 이럴까 봐 다른 병원으로 잡은 거야. 제발 그냥 가만히 좀 있어주시면 안 돼?
동생이 <clears throat> 빨강색, 파란색 섞인 게 가장 맛있다고 해서
내일 몇 시라고? 그렇게 빨리?
어, 내가 이번 주 스케줄이 많아서 못 올 것 같다고 하니까 한 시간 일찍 잡아줬어.
먹어볼게요.
거기 외래도 8시 시작이거든.
화나온 것 때문에 병원에서 그냥 얘기해서 날짜를 조정하거나 바꾸면 되지. 아니, 그 정도 융통성도 없어?
어떻게 그래?
나 아니야. 나도 아니야. 바울퍼프까지 있으면 explore 해야겠네. 알겠어. 네, 그만 갈게요.
아빠 옛날 사진.
근데 엄마 아빠 신호 가르치라고 배웠어? 제 말 버릇이잖아요.
예.
늙은 신호 약점 잡아서 공격하기로. 형님, 정말 형님으로 생각하면 이래? 이해 못하세요? 형님 소리를 말 듣는 아구아구 따지지.
현수 장사하는 거 봐갖고 네 사람 예약해놓고.
여자 입장으로 이해 못하세요? 뭘 얼마나 곤란하게 한다고.
뭐 택배 보낸 게? 아, 그 시경에 택배로 온 거야? 피자집 말이야.
내일.
회집에? 시야집 한참
할머니, 제가 유튜브 찍고 있는데요. 한번 인사를 해주시면 좋겠어요.
뭐라고?
아니에요.
우리 손님 딸 저 스시 먹으러 왔다. 아니, 그거 하면 된겨? <laughs> 뭐라고 해야 된겨?
맛있는 저녁 식사 끝나고 할머니 댁으로 돌아왔어요. 살이 찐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금은 집에 도착을 했고요. 그래서 어제랑 오늘 할머니 댁에서 있는 모습을 <coughs> 보여줬고, 그래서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봤고, 이제 앞으로도 많은 브이로그를 찍어서 올릴 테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